계속되는 무더위에 피서지 찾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물놀이하거나 숲을 산책하거나 책을 빌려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어떨까요? 서부 경남 숲속에서 책을 빌릴 수 있는 피서지 문고가 문을 열었습니다. 정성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산청 대원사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흐르고 푸릇푸릇한 나무가 우거진 송정숲. 송정숲은 덕천강 물길을 막아놓은 보가 있어 매년 여름 물놀이와 캠핑을 즐기러 오는 피서객들이 많습니다. 이곳에 1000여 권의 도서를 무료로 대여할 수 있는 피서지 문고가 문을 열었습니다. 올해부터는 책장 위로 야외 천막을 설치해 이용객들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이전에는 많은 책을 한 곳에 놔두었는데요. 올해는 책 종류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도록 책장을 설치하고 공간을 확장시켰습니다.
물놀이를 마친 피서객들이 하나둘 피서지 문고를 찾습니다. 숲에서 만난 책들에 피서객들의 만족감도 높습니다.
이제 여름이 되니까 땀도 많이 나고 더워서 이제 신체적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여기 왔는데 이 책까지 있으니까 심리적으로 편안해지고 또 심리적으로도 휴식을 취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맨날 에어컨 밑에서 책 읽다가 이제 숲속에서 책을 읽으니까 색다른 것 같아요.
산청 피서지 문고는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이용할 수 있으며 8월 7일까지 운영됩니다.
송정숲에서 좋은 공기를 마시며 여유롭게 책 한 권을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인공림인 함양 상림공원 내 사운정에서도 8월 11일까지 피서지 문고를 운영합니다. 숲에서 만난 좋은 책들이 피서객들에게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SCS 정성입니다.